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의 주인공은 사실 탕자가 아니라 맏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15장에 이 탕자의 비유를 설명하신 배경은 당시 율법에 갇혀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깨우치시기 위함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사실상 집 나간 아들, 방탕한 죄인이 아닌 집안에 있는 아들, 곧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위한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는요, 이 비유를 탕자의 비유가 아니라 잃어버린 두 아들의 비유라고 얘기합니다. 이 맏아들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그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들이었습니다. 15장 27절 28절에 보면요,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지금 온 가족이 돌아온 둘째 아들을 기뻐하면서 맞이하고 축제를 하는 그 시간에 이 맏아들은요, 밖에 있다가 돌아와 보니까 이런 잔치의 광경이 너무나도 화가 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가 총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잃은 양의 비유이고요. 하나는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이고, 그리고 오늘 잃은 아들의 비유예요. 모두가 잃었던 것을 다시 찾는 기쁨에 관한 비유입니다. 이 세 비유의 결론이 우리가 함께 즐기자라는 거예요. 15장 6절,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9절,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23절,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다시 찾은 이 기쁨을 함께 나누면서 즐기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이죠. 근데 이 맏아들은요, 혼자 즐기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는 우리 교회 전도회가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전도회가 끝나면 침례식도 있습니다. 한 사람의 영혼을 주님께로 이끌기 위해서 여러 행사들을 하고 전도회를 하고 막대한 예산을 쏟아붓고 없는 시간을 쪼개서 일을 합니다. 근데 과연 우리 스스로 질문해 보았을 때 이 한 사람의 영혼이 주님께 돌아온 이것이 나는 정말 이 일을 기뻐하고 있는가라는 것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떤 영광이나 이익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해서 맏아들처럼 즐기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참으로 다행스럽게도 우리 교회의 많은 활동들은 자발적이고 스스로 또 하고 싶어서 하는 활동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예배와 행사들은 진정한 기쁨으로 함께 즐기는 것, 바로 거기에 진짜 의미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맏아들은요, 아버지의 명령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29절에 보니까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함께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맏아들은요, 스스로 뭐라고 생각했냐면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에 어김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스스로 하나님의 명령을 철저히 준수하는 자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15장 2절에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죄인, 창기, 세리와 함께 먹는다고 막 비난을 퍼붓지 않습니까? 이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이었을까요? 집안일이었을까요? 식당 봉사였을까요? 전도의 봉사였을까요? 구제하고 헌금 내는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아버지의 가장 큰 바람이자 명령은 집 나간 동생을 찾아오는 것이었어요. 제가 대학 시절 먹골 갈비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갈비집 일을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정말 힘듭니다. 아르바이트 중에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일단 뜨거운 불판을 막 들고 다녀야 되고요. 아주 조심스럽게 다녀야 됩니다. 불똥이 이 손님에게 튀게 되면 난리가 나요. 그리고 이제 식사가 끝나면 고기 기름이 잔뜩 묻은 그런 그릇을 설거지를 해야 하고요. 또 이 그릇이 얼마나 무거운지 쟁반에 담아서 옮기려면 여러 번을 왔다 갔다 해야 합니다.
이 갈비집에서 저는 기쁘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이 갈비집에 손님이 많이 오면 올수록 기분 좋아지는 사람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알바생일까요? 사장님일까요? 네, 사장님이죠. 알바생은 절대 기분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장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의 가장 큰 사명이 무엇일까요? 왜 전도회를 하고, 왜 자선음악회를 하고, 왜 여러 가지 봉사를 할까요? 우리 주님이 바라시는 것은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는 것인데 혹시 다른 일에 치중한 나머지 아버지의 명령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맏아들은요, 동생과의 관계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30절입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지금 이 맏아들은요, 어릴 때부터 한 가족 한 집에서 지낸 자신의 동생을 뭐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 동생을 이 아들이라고 얘기합니까? 시기와 질투의 눈이 멀어가지고 그가 내 가족이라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잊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질투도 이와 비슷한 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맏아들의 말을 아버지가 정정해 주죠. 32절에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 내 동생, 이 아들은 이 아들이 아니라 네 동생이 아니냐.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 한 집안이라는 사실을 잊고 지내지는 않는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족 같은 이 성도와 이웃들을 하나님의 아들로만 따로 떼서 생각하고 있지 않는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물교훈 211페이지입니다. 그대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주장하지만 그 주장이 사실이 되기 위해서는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얻은 자가 내 동생이 되어야 한다. 그는 가장 밀접한 끈으로 그대에게 붙들어 매어져야 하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그를 아들의 한 사람으로 인정하시기 때문이다. 그대가 만일 그러한 아들과의 관계를 부인한다면 그대는 하나님의 가정에 속한 자녀가 아니고 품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탕자의 비유는 사실상 맏아들에게 주시는 비유입니다. 왜냐하면 맏아들이야말로 진정한 탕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고 그 명령을 몰랐고 그 동생과의 관계를 모르는 불행한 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는요, 끝맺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두 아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아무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 이야기야말로 우리의 이야기이고 우리가 결론 내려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주님의 아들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잃어버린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 우리가 어느 아들에 속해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와 가장 가까이에서 아버지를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해 왔지만, 누구보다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외쳐왔지만, 정작 아버지의 바람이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지 못하고 아버지의 뜻을 이해하지 못한, 혹시 내가 그런 아들이라면 주님, 이 시간 그것을 회개하고 주님께 자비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하온 어린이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를 이 교회로 부르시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모님의 믿음을 따라서 이 아이가 잘 배우고 잘 성장하여서 우리 주님의 품성을 온 세상에 증거하는 귀한 일꾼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할 수 있도록 하시고 밝고 활발한 아이가 되게 하시고 많은 달란트로 널리 세상에 유익이 되는 이하온 어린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